네, 켤게요.
좋아요.
예.
오도 부탁드려요. 꼴찌 늦게 오신 분.
부탁드려요.
예.
늦게 오신 분, 치킨 먹느라 늦게 오신 분, 육백 명 기다리게 하신 분.
늦게 오신 분 오더.
엉덩이 샷.
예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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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성희롱까지? 오케이, 확인.
오케이.
오케이.
고소하겠습니다.
아주 끝까지 가시는군요.
예.
<laughs>
오도하세요. 꼴찌.
아, 여기 오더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네.
아이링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안돼 안돼. 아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뿌링걸림 오도 시키면 안돼.
오.
왜?
왜요?
여포에 여포.
거의 그냥 다, 다 죽이러 다녀. 안돼 안돼 안돼. 위험해져.
우리 그러면 이번에 콩천님한테 맡겨볼까?
운영으로 가볼게 운영.
아, 저 오늘 컨디션 이슈, 컨디션 이슈.
안돼, 안돼. 콩천님 아파. 어 그래, 그래.
네, 표코님한테 맡길게요.
오케이.
좋아. 그러면
오더를 따릅시다.
아니다, 핫스님이 하시죠.
우리는
아 뭐야, <laughs> 갑자기 나한테 하네.
그러면은 우리 어디 갈까요? 그러면 우리
<laughs> 못,
우리는
오른쪽으로 내려요, 왼쪽으로 내려요?
못 믿겠나봐.
우리 조용히 씨.
못 믿겠나봐.
오른쪽 왼쪽, 오른쪽 왼쪽.
저
아? 아?
음, 우리는
에?
아?
조용.
강 강남 강북 갑시다. 강남 강북.
오케이.
예.
에헤이 조졌네 이거.
아 여기 루이스 고정제 있으니까 이거 차 끄, 딱 끄, 싹 수로 싹 가면 돼.
이거 안 나오기만 해 아주 고전젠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오더 탓이야.
나와, 무조건 나와.
샤샤샤.
난 거짓말은 안 해. 카라킨 안 잡혔는데 카라킨이라고 그런 거짓말은 안 해.
좋다. 오케이. 그러면 일단은
근데 아닌가? 거짓말하잖아.
난 여기서 차를 한번 구해보고, 아니다, 여기까지 그냥 날아가야겠다.
저 사 번 핑 고젠 나와요. 사 번 핑 가시죠. 사 번 핑.
음, 오케이.
왜?
예, 예, 예.
일본도 나온다.
네, 따라할게요.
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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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와 우리 의견 일치 잘 보는 거 봐.
그럴 거면 그럴 거면 본인 오더해. 씨.
네 수고요.
목소리가 또 왜 저렇게 작아? 아까 졸라 크더만.
좀 키울게요 그러면.
아우 진짜, 아이 쉣 놀래라.
와!
아 나 진짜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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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악가인 줄 알았어.
예?
왜 그래?
<laughs> 지금 이
갑자기 목소리 왜 이렇게 커졌어? 목청이 너무 좋아졌는데?
난 지금 이야기의 템포를 못 쫓아가겠어.
순간.
아니 이 정도면 거의 그냥 두성 쓰는 거 아니야? 둘인걸?
와.
아이 진짜 왜 그래 아줌마.
아 저, 아!
어
흠한 말 나오게 하지 마라.
아줌마라니, 아줌마라니 공일 년생인데.
어. 알았어. 그럼 아주머니.
어 아.
천구백공일 년생이요?
음.
이야.
천구백공일 년생이요?
역시 앞서가는 시대라 그런지 너무 앞서갔어.
아. 그럼, 그럼. 많이 뒤처진 거 아닐까요 혹시?
음,
<clears throat> 몇 년생이라고?
야, 야, 야.
몇 년생이라고?
아, 안 타? 응, 안 타?
음, 콩천
내가 그런 걸로 자존심을 굽힐
알았어 타. 알았어 타. 알았 <laughs> 아 진짜 또 안
예?
콩천
굽히네.
예.
콩천님
하고 앉았지.
딴딴하네.
롯데월드 왔다. 콩천님 롯데월드 왔어.
예?
롯데월드요?
이상한데 이상한데 내리는데.
아, 여기 오토바이 있어요. 오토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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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토바이.
아 오토바이.
예.
오토바이.
공천님 기빨리지 마.
그러면 저희는 사 번 핑 아파트 갈게요. 사 번 핑 아파트.
아 예. 예.
기충전해 기충전.
예예예.
링겔 있잖아.
저 천천히 천천히 할게요, 천천히.
음.
예.
오늘 콩천님 컨디션 안 좋아서 다행이네. 아, 기빨리네.
음.
콩천님까지 소리 질렀으면 나 정신 나가버렸을 것 같아.
아유 저 제가 봤을 때 정상 컨디션이었어도 여기서 얘기 못했을 것 같은데요.
<laughs>
<laughs>
아니야 아니야.
딴 딴 딴 어떤 총을 쓸까요?
어, 제가 뜰게요 여기.
예?
네.
씨포 있으면 씨포 먹어주세요.
짜라란.
네.
네.
뭐야? 일 번은 잘 되네?
어.
경쟁만 잠겼나 보네?
어, 그러니까
그런가 봐요.
그, 그 말이 뭐냐?
경쟁.
경쟁하는 사람들이 다 넘어있다는 얘기지.
헐.
아 맞네
아 일반에? 아 그럴 수 있겠다.
맞네 맞아.
팩 진짜 많은 거 아니야 그러면?
그래서 일반이 일반이 아닌 거지 지금.
맞아.
그런 깊은 뜻이. 뚠 뚜둔 뚜둔 뚜두두 뚜둔 뚜둔 뚜두. 경쟁전 지금 서버가 터져가지고 시청자분들이 다 들어와서 물어보시네 이게.
맞아.
예. 제 방송에도 좀 오시던데.
에
하벤 아예 점검 들어갔대 지금.
예.
무슨 일이야 갑자기.
오늘 패치했잖아.
패치 근데 왜 그러는겨?
아 잘못해서.
원래 패치하면 배그. 아, 아닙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
새삼스럽게.
근데 달라진 거 있나요? 오늘 패치?
그냥 서버 점검한 것 같은데.
음.
점검을 했는데 서버가 더
서버를 점검했는데
나, 나 그거
나한테 얘기해. 채팅으로 얘기해. 난 파트너 아니야. 내가 당당하게 얘기할게.
그냥 알잖아.
아니야 아니야.
뭔 말인지 알잖아. 그 보, 본인 지금 생각나는 거 얘기해봐.
어, 어.
우린 좀 그 하기가 좀 힘드네.
<laughs>
그래 우리는 그냥 추임새만 넣어줄게.
<laughs>
한번 의견을 들어보자고.
음.
아니 어 서버 패치를 했는데 말이야. 서버가 오히려 이렇게 터지면 이게 말이 돼? 이럴 거면 패치나 하지 말지.
아 근데
어.
패친 날이라고 해서
그 정도는 나도 했음. 그거보다 또 더 센 수위 부탁드립니다.
음. 네.
어 그래요?
예.
예.
에이 슈밤.
아니 아니 예?
어?
예?
<laughs>
그거는 저희 의견과 전혀 관련이 없으므로
<laughs>
예.
법적 조치는 혼자 감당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저는 묵비권 행사하도록 하겠습니다.
갑자기 이렇게 다리 빼면 어떡해.
그 아무리 그래도 그 기업 상대로 욕은 좀
<laughs>
나 팔 배 남음. 띵.
<clears throat>
삐.
난 양보함.
찜 찜 찜.
오케이.
오케이 저분.
띠을 안다고?
띠 띠? 띠이 아니라
<laughs>
띠 아닙니까?
띠 아니에요? 띠?
어.
띠.
띠 아닙니까?
띠비라 그랬는데 띠 띠.
띠? 띠 비읍 아닙니까?
어 근데 띠미라 그랬어 링걸님이.
그러니까 띠 아니야?
찜 아니야? 찜 하는 것처럼 띠 하는 거 아니야?
천구백, 천구백일 년생이라 그래.
누님.
어쩔 수 없어.
아 그렇구나.
<laughs>
찜꽁이라고 안 한 게 다행이네.
띵. 띵은 띵띵땅땅 땡.
나가.
띵.
아이고 누님 아이고.
<laughs>
야 이거 틱톡 이거 띵띵땅땅 따라가는데도 한참 걸렸다.
음.
<laughs> 힘들어.
그거 어느 어느 적 아이고 누님.
조용히 하시고 슬릭백이나 주세요. <laughs>
누나한테 자꾸 어 그런 식으로 나오면 진짜 누나가 할 말이 없네.
또 시작됐죠?
아!
아 저 저런 느낌이구만.
어,
아 이건 이제 시작이야. 이건 아직 안 끝난 거잖아. 이건 진 지금이야.
아 그런 거 말로 하는 거 아니라고요.
음,
릴스로 춤추셔야죠. 그
맞아.
아.
그걸 말로 하면 어떡해요.
말은 노잼이지.
그럼 말은 누가 해?
어?
아이 아 말 아 말을 원래 잘 안 해요.
말을 안 해?
예.
아니 이분 거의 그냥 틱톡을 엄청나게 보셨네.
아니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표코님 이거 몰랐죠? 표코님 이민 몰랐죠?
뭘?
할 말이 없네. 알았어. 몰랐어.
아,
그 시 그 그거 아니야? 심노잼 밈?
<laughs> 전 전 모릅니다. 전 모릅니다. 전 모릅니다.
<laughs> 나도 발 뺄래.
그거잖아. 걔 어거지로 계속 물량 공세해 가지고 된 그 그거 아니야?
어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그쪽 동방사님을 아세요?
<laughs> 어 맞아, 맞아.
그거잖아.
솔직히 나도 그 부분 인정인데 한두 번 써먹다 보니까 은근 계속하게 돼.
마음대로 하세요.
할 말이 없네.
어 스쿼드 재밌게 하세요. 퇴근비 고맙습니다. 조심합니다님 감사합니다.
아유 고맙습니다.
우리 또
에?
감사합니다.
아 그래?
감사합니다.
예.
왜 그 난 안 주고 왜 그쪽에 뭐지?
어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예.
어디서 익숙한 닉네임인데 왜 난
예. <laughs> 익숙한 닉 자기 시청자 챙기는 거다.
익숙한 닉네임?
<laughs> 예.
익숙한 닉네임이 다른 방송에서 흘러나오네. 이게 뭐지?
음, 아이
어이 야 인마!
나도 익숙해.
고맙습니다.
나도
예.
아이
익숙해.
아이.
조심합니다님. 아이고 퇴근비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주시겠죠, 주시겠죠.
아이 감사합니다.
예.
어 아니 그분은?
예. 야야, 콩천님.
아.
아.
귀 깨질 뻔했다.
아 죽겠다 죽겠어요. 아 형님들 형님 다 형님 누님들 감기 안 감기 안 걸리셨습니까?
아유. 음.
뭐지? 걸리라고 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
우리 같은 경우에는
아니 다들 안 걸리셨나 저 아
어.
몸이 약해 가지고 미리미리 예방 접종도 맞고 그래야 돼.
저만 걸렸나 해서.
음, 나 열쇠 나왔어.
어. 어 좋아요, 좋아요.
아 예.
문 열어 주세요.
오케이.
여기 근처에 있지 않나?
어. 아유 조심합니다 님.
음.
아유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
음.
좋습니다.
축하드리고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나는 파밍 끝.
네.
그리고 팔 배를 드리겠소.
파밍아 산책 가자.
응, 노잼이고요.
파밍이 뭐 안 해요? 반응 없어요?
<laughs> 나 이어폰이야.
파밍이 간식.
정신 차려. 정신 차려.
간식. <laughs> 아 맞다.
스피커 아니야?
<laughs>
음 그래도 좀 들리지 않을까?
아니, 전혀.
그러게.
아 아예 안 들림?
네.
음.
멍멍이는 잘 듣지 않을까? 멍멍이 청력이 좋지 않을까?
아, 방에서 자고 있습니다.
아.
예.
파밍아.
물어.
뭐라. 어 파밍이가 나왔 파밍이가 타자 치는데? 걔 자고 있는 거 아닌데?
어떻게 받아줘야 되죠?
파밍이 똑똑한데?
표코형님?
진
그냥 무시하면 됨.
표코형님?
진짜로. 아니 진짜로, 진짜로 파밍이가 산책 간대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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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표코님, 표코님? 예. 도와주세요.
무시하면 돼 그냥.
혹시 누님 술 드셨습니까?
<laughs>
아니야.
저라도 말겠지 뭐.
아 이거 자 팔 배 줄게요. 팔 배.
파밍아, 파밍아 많이 줘.
팔 배 갖고 와요. 팔 배. 팔 배 팔 배 팔 배 팔 배 팔 배 팔 배 팔 배 팔 배 팔 배 팔 배 팔 배 팔 배 팔 배 팔 배 팔 배 팔 배.
네. 예. 빠빠빠빠. 판처 판처는 어때요? 판처는 안 챙기실래요?
판초로 잡으면 멋있을 듯?
조그만?
예? 예? 예?
자 여기.
예? 감사합니다. 여기 사 층에 판처
예.
아 저 저 저 저
있긴 해요.
아 여기 근처에 그거 있지 않나?
<clears throat>
비밀의 방?
어 비밀의 방은
여기 근처에 있어. 여기 뭐 어디 여기 근처에 있어. 이 산맥.
그쵸?
음, 있음 있음. 육백
얘인가?
요거, 요거, 요거.
필요하신 분?
사 번 핑.
음.
육백 필요 없음?
네, 괜찮습니다.
오케이. 뭐 우리 가는 거야?
갑시다.
저 일단은 누가 차를 여기 다 갖고 왔나?
네? 아니요?
이렇게 없냐?
지금 삼십 생존인데 이게 맞나?
어, 그러게 이거 뭐냐? 삼십삼 점 뭐냐?
뭐지? 왜 갑자기 삼십 생존이지?
어 이거 옛날에 그 저희 그
그건가? 진짜?
예. 그 이 예 초반에 다 내려버리는 그거.
초반에 다 내려버리나 애들?
버그?
아.
이거 그 다음 판 가보자. 초반에 대시 그 대도시 잡히는데 다 내리는 경우가 있거든요.
왜?
이게 새벽에 아침쯤에 보니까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더라고.
아.
무슨 암묵적인 룰이 있나 봐. 전부 다 대도시 그 비행기 바로 시작하는 대도시에 내리더라고.
아이 아니 나 배그 한 지 오 년이나 됐는데 왜 나한텐 말도 안 하고.
아침 일곱 시에 안 해보셨잖아요.
아이 그러긴 하지. 지금 일곱 시는 아닌데요?
근데 오늘은 지금은 약간 비상 상황이잖아.
아. 그럴 땐 갑자기 이렇게 또 비상사태로 들어가는 거구나.
뭐 그런 거 아닐까라고 추측을 해보는 거죠. 뭐 아닐 수도 있고.
어. 어 그래도 재밌겠다.
뭐 근데 갔는데 만약에 낙하산 한, 한 오십 명 핀다 이러면 또 썸네일.
홍천이 왜 그래? 아 이거 우리 여기 어 여기 핑 찍은데.
<laughs>
갑시다, 갑시다.
예.
자, 비밀의 방에서 쓰고 싶은 거 하나씩 얘기하기.
<clears throat>
나는 엠지 쓰리.
그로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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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로자요.
템은 뭐요?
엠지 쓰리.
난 막 십사.
음.
나 삼뚝.
아 삼 등 반칙이죠.
오케이.
그거 확정이잖아요, 확정.
아, 방어는 비밀의 방 주인 줘야지. 열쇠 주인.
주인 누구신데요?
아 먹고 싶은 거 말해 보라더니만 삼뚝 안 나왔음 그리고.
별, 다 별론데? 근데 오자마자 엄청 빨리 먹는다?
어?
그로자도 안 나왔어.
앞에 계신 분이?
어?
누군지 알죠?
아니요.
원래 저럼.
음.
<laughs> 근데 아무것도 안 나왔어.
원래 저
<laughs> 원래처럼 이래.
<clears throat> 아. 옷이 많을 때는 대도시 가는 거다고?
누가 씨 포 좀 챙겨줄 수 있나?
어 씨포 있다.
나 지금 블루존 수류탄 두 개 챙겼어.
이거 팔 배 있다 여기.
그럼 제가 챙길게요, 제가.
오케이.
십 예.
팔 배 안, 아, 먹었네 누가?
트렁크에 넣어 놨습니다. 트렁크에 씨포.
어, 이거 돌산, 돌산 올라갈까 우리?
응. 좋아요. 우봉 가시죠, 우봉.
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go, go.
레고 레고. 야 이거 쫄바지 멋스러운 거 입으셨네 뾰코님.
와, 누가 트렁크 이렇게 많이 넣어놨어?
내가, 내가.
거짓말하고 있네.
죽을 때까지 먹어야 돼 아주. 저는 항상 꽉꽉 채워 댕겨요.
<laughs> 야, 트렁크 이거 뭐냐 이거?
가득가득 채워 다녀야 돼요.
엄청나네.
그럼요.
와.
가방 삼 가방 맸어도 트렁크도 가득 채워야 돼. 부족해서는 안 돼. 먹을 것이 떨어져서는 안 돼.
어, 소리 들린다. 그 한번 째줘요. 능선에 있나? 바로 올릴게요.
예.
아 맞았어요. 나만 맞았어.
맞았다고?
뭐 어떻게 맞추셨대요?
네.
그러니까.
무섭다. 소리 난다. <clears throat>
내려요.
왜?
야. 우리 차도 잘 저기 해야 돼요.
어, 위쪽 위쪽 봐줘.
차에 많이 들었어.
올라가면서 밑에 밑에 집 쪽에서 소리 들린다.
네.
일단은 차 좀 숨겨 놓을게요. 어, 집 쪽에 있네요. 한 스쿼드.
예, 하나 달립니다. 아이고 메.
아, 뭐야, 누웠어. 링건님 다운?
지켜주세요.
여기 사람?
어디? 위쪽 능선 조심. 비상호출 방금 우리 위쪽으로 지나갔어요.
네.
넹.
비상호출 아니 뭐야 이거 뭐 비행기 오는데? 이거 뭐 비행기 아니야?
저기 보급 들어갔어요 오른쪽에.
비상호출 떨어진다. 비상호출 떨어진다. 백칠십오 방향.
아니 뭐 경로 표시된 비행기는 뭐야?
저거는 이제 그 복귀 전.
아, 아, 아 오케이 오케이.
뭐야?
Good.
음.
살릴 수 있음?
아, 그럼요.
<clears throat> 중.
감사합니다.
여기 끝에 사이드 하나.
에스알은 어디지? 에스알도 쏘는데 계속?
세대. 집안에 세대.
에스알이 집에 사 번 핑 쪽이에요.
오케이.
하나 기절. 집 쪽 마무리 좀.
네.
난 안 보인다.
어, 나도 다운이요.
안 보입니다.
일단 오면 살아요.
지금 가는 중.
카구가 잘 쏘는데,
넹.
그러게. 계속 에스알이었는데 우리?
카구가 잘 쏴. 지금 세 명 누웠어 우리 팀. 세 번.
핵인 거 아니야?
어, 저 친구 팔십이 번 잘 쏘네.
그러니까 저도 무빙 치는데 맞았었거든요.
어, 잘 쏴, 잘 쏴.
딴 데서 쏘는데요 지금?
스나 좀 쏘는 사람인가봐.
아, 저기 쏜다.
이거 누가 올라올 것 같은데.
저기 파란핑 집.
감사합니다.
아니요.
파란핑 집에서. 아 그래? 일단은
네, 저기 저기 한 팔 미터 되는 것 같은데.
와, 또 나갔어. 바로 나갔어. 한번 터치 좀.
아, 옥상에 있네.
칠십 번. 얘 집에 있어요. 집에.
야, 옥상에서 마, 저기서
여기
네.
여기를 맞춘다?
이 번.
살리는 중 저.
나 two stack? 어, 좀 장난 아니네.
삼 번 집에서 여기를 맞추는데?
지금 이,
저 쟤네 길리가 세 명, 두 명.
일단 올라갈까요? 어차피 우리도 이동해야 되니까.
이십이 명 살았는데 엄청 잘 쏜다.
아, 인원이 이게 근데 왜 이해가 안 되네? 경쟁전 안 돼서 빡쳐서 온 클랜들이 다 쓸고 댕겼나?
아니면은 갑자기 경쟁전 된다 그래가지고 일반전 다 나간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?
헐. 씨포 붙이고 집 꼬라 박을까요?
안 돼. 그럼 링걸님 죽어.
어, 여기 이쪽 홀에도 있다. 홀에도 여기 파란색.
확인.
오케이.
일 킬로미터
갈까요?
팔백.
와, 너무 멀다. 그래서 아까 뛰었고.
우리 이제 살살 갈까요? <clears throat>
음,
갑시다. 우리 밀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여기 그냥 밀어가지고 자리 먹어버릴까? 아, 예.
네.
여기는 좀 힘들 수도 있겠다. 쟤네가 먹을 것 같기는 해.
지금 또 맞췄는데 핵인 것 같은데 진짜로?
하스님 네 분 합쳐서 한 판에 몇 킬 정도 예상하시나요?
이걸 맞춘다고?
음... 자, 우리 멤버들한테 물어볼게요. 우리 네 명이서 합산하면 킬이 몇 킬 정도 나올까? 잘 대답해야 돼.
칠 킬.
한... 한... 전 개인적으로 십팔이라는 숫자를 좋아해가지고 십팔 정도?
음.
적당하지 않나?
일단 링걸님 칠 킬, 하스 형님 칠 킬, 저 오 킬, 표커님 삼 킬.
뭐야, 갑자기
지금 영 킬인데?
뭐 임마?
콩차님보다 <laughs> 자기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거야?
뭐 임마?
<laughs> 아니, 되게 웃기네. 아니,
자연스러웠어.
어, 여기 여기 박아, 여기 박아, 여기 박아. 아, 여기 여기 박게?
여기요?
오케이, 여기 박아, 여기 박아, 여기 박아, 여기 박아야 돼.
어, 사람!
뭐야, 뭐야, 뭐야?
집에도 있어.
이야, 조졌다.
난리 났다, 난리, 난리 났다, 난리, 난리 났다.
와 씨.
딱!
할 수 있다. 우리에게 아직 희망이 남아있습니다.
십오?
아, 장난 아니 너?
뭐야 저 자기장. 십일 생존인데요?
이상해. 뭘까?
<coughs> 다 죽었나?
뭔가 왜 이렇게 조용하냐?
그러게요. 다 살렸을라나? 이려?
뭔가 다 죽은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
네.
뭐 여기 조용하지?
블루칩 수신기 있긴 해요.
조용한 게 말이 되나?
저 시체 있는데. 두 명 살릴 수 있어요.
살리라고 지금?
바닥에.
이걸 어째 살려 지금?
살릴 수 있는데 없... 바뀐데? 자기 좀 바뀐데?
지금 블루칩 수신기 안 되는 건가? 바닥에 있지 않아요?
근데 나갔다 와야 되잖아. 저기 어떻게 나갔다 와?
아니 그 수신기가 있다 하시는 거 아니에요? 그 템 예예.
무선으로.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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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어디?
아, 뽀링걸님 시체에 있다는 거 아니야?
바닥에 있어요, 바닥에. 네, 제 시체에. 그쵸. 거기 앞에 있죠.
오!
오, 최신 기술.
오!
이야.
따봉.
솔로 방송인들은 잘
오! 또 또 또 또!
두 명 살릴 수 있어, 두 명.
모르는.
또 또!
두 명?
두 개 먹어 놨었어요, 두 개.
나, 나 보이는 대로 살림.
옙.
예.
공전이 달려, 공전님.
지금 삼 초밖에 안 남았어. 빨리 해야 돼.
난 삼 킬밖에 못하니까. 난 삼 킬밖에 못하는 최약체니까 공전이 달려.
괜찮아 괜찮아. 살 수 있어. 일단 최대한 빨리 오자. 아니 근데 이거 내려올 때 템이 있어요?
총이 없어요. 없어요, 없어요.
없어요, 없어요.
어?
맨몸이에요, 맨몸. 맨몸이에요.
아, 왜 날 살려? 나 삼 킬밖에 못하는데.
아! 초콜릿 살렸어요? 졌네 이거.
<laughs>
<laughs> 아 진짜 웃겨.
<clears throat>
이거 근데 파밍할 데도 없잖아.
네.
좀 버티면은 우리 살 수 있어. 양, 양각? 얘네 양각 맞아가지고 오히려 버티면은 유리할 것 같아.
어, 여기에 내려야 된다고? 여길 내린다고?
우와.
저 시체 먹으면 되지 않을까요?
어디에 가자고?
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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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스님 앞에 시체 있거든요?
하스님 핑 찍어주세요. 어, 맞아요.
여기 내려야 된다고?
시체 핑 좀 찍어주세요, 하스님.
기다려, 바빠 지금.
먹으러 갈게요, 바로.
저 앞에 레토나 있는 곳 저기요.
지금 바빠 지금.
오케이, 오케이. 레토나.
네. 지금 연막 피신, 피신 곳 저쪽이요. 네, 저 레토나, 레토나. 네, 그쪽에 시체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오.
그, 그 왼쪽에
최강전력 콩차님.
리어카 같은 거 거기에도 시체 있어요.
어 놀래라, 어 놀래라, 어씨 깜짝이야. 얘기하고 떨어져야지.
<laughs> 우리였어.
어, 포커님 거기 위치는 어떤지 모르는데?
나 연막 일단 많이 먹어놨거든. 앞으로 전진해서 갈 수 있게.
초코님 여기 시체 있어요.
<laughs>
빨리 먹어. 아, 앞에 사람이 이거 먹어. 앞에 사람 있어요. 제가 봤어요. 무슨 소리야? 이게 무슨 소리야?
난 in circle에서 몰라.
왜 그래?
아, 표커님 쪽에 두 명이다.
나이스.
뭐야, 나이스, 뭐야?
와!
<laughs>
와! 무슨 일이야?
뭐야?
무슨 일이야?
와 치킨 좋아.
와!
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어떻게 이겼어?
어때?
어떻게 이겼어?
나는 저기 in circle 비밀의 방 안으로 들어갔거든.
예.
<laughs>
그래서 총 하나 달랑 들고 문 닫고 기다렸는데 누가 오길래 잡았어. 근데 그 치킨이야.
<laughs>
<laughs> 뭐야 이거.
<laughs> 나이스.
<laughs>
와 대박이다. 와 대박이다.
나이스, 나이스.
와 이거 개웃기네 이거 뭐야.
아이 좋았다.
와 여기 진짜 시 와 기다 대박이다.
<laughs>
야 이거 치킨을 떠먹여 주네.
아 뭐 저는 삼 킬 이상은 했다 보는데. 아 어떡하지?
이상하다. 이번 판 내가 잘 버틴 것 같은데 주인공이 달라진 느낌이네. <laughs> 이상하다. 이상하다. 내가 어...
음, 아 좋았네. 맛있고요.
다들 다들 열심히 했구먼.
음. 딴판이요?
음?
따봉 드리겠습니다.
이상하네. 음.
아유.
제주는 고미 부리고 <laughs> 이상하네.
감사합니다.
어, 이상하네. 느낌 이상한가? 기분 탓인가? 음.
아니야, 아니야. 뭐 같이 한 거지. 우리 모두가
음, 맞아 맞아.
그럼.
다 한, 음, 한 팀에서 한 거지.
아 근데 봐봐, 내가 표코 형님 살린 게 신 한 수였어. 맞죠, 표코 형님?
그것도 맞아.
어?
어.
그래.
아, 저, 저도 사실 그거 바랬어요.
오 킬보다 위대한 삼 킬의 시력이랄까?
<laughs> 다음 판?
블루칩은 블루칩을 챙긴 건 저였습니다. 그 두 명을 챙길 수
음, 아 맞아.
아, 맞아, 맞아,
있도록.
아 맞아 맞아.
맞아, 맞아, 맞습니다, 맞습니다,
그러니까 아이, 제가
어?
맞습니다, 맞습니다, 맞습니다.
해낸 게 아니라 여러분 우리 같이 한 거라니까요.
그래 우리는 한 팀입니다.
우리가 만든 거야.
우리는 한
우리가 만든 거야.
네, 같이 한 거예요.
팀이에요.
근데 그거 일단 중요한 거, 우리가 몇 킬 할 것 같아요?
십팔 킬
십팔 킬 합산?
넷이서 십팔 킬? 진짜야?
뭐 괜찮지 않나? 십팔 킬 정도면?
충분할 것 같은데요?
근데 인원 줄어드는 거 보면은 그냥 사람이 없어서 못할 것 같기도 하고.
아, 그것도 그러네.
어 맞아. 야 야 뽕차님 오늘 브레인이다.
아,
어.
아, 그것도 그러네.